안녕하세요. 오늘은 넷플릭스 드라마 중증외상센터에 대한 일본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중증외상센터는 방송 이후 약 두 달이 지난 지금도 여운이 남아 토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팬들은 시즌 이 제작 가능성에 대해 시즌 이는 언제야? 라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으며 넷플릭스 재팬의 공식 계정에 질문을 남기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또한 드라마 오에스티와 백강혁의 명대사를 패러디한 쇼츠 영상이 틱톡에서 유행 중입니다. 중증외상센터는 일본에서 단순한 의학 드라마를 넘어 액션, 팬덤, 사회적 메시지를 아우르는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중증외상센터에 대한 일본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지훈의 눈빛과 목소리가 너무 멋져서 드라마에 몰입하게 된다. 킹덤 때도 좋았지만 이번엔 더 히어로 같아서 심쿵했다. 팔 화로 끝나기엔 아쉬워서 시즌 이가 꼭 나왔으면 좋겠다. 원작 웹소설이 길다고 하니까 더 보고 싶다. 양재원이 너무 귀여워. 신입의사인데 열심히 해서 응원하고 싶어져. 천장미의 도도한 느낌이 좋아. 출연진 전부 외모 수준 너무 높지 않아? 주지훈도 추영우도 너무 잘생겼어. 백강혁이 헬기에서 수술 시작합시다 할 때 나도 같이 긴장함. 의사들과 간호사들 사이의 티키타카가 유쾌해서 웃으면서 봤다. 현실적이지 않지만 그게 오히려 재밌다. 백강혁의 멋짐이 비정상적이다. 헬기에서 내려오는 장면은 소름 돋는다. 템포가 좋아서 지루하지 않다. 매회 두근거림이 멈추지 않는다. 액션 장면의 퀄리티가 영화급이다. 특히 헬리콥터와 응급실을 오가는 장면은 할리우드급. 배우들의 연기가 전부 훌륭하다. 추영우의 성장이 감동적이다. 음악이 장면을 더 돋보이게 한다. 드라마의 오에스티가 뇌에서 떠나지 않는다. 팀워크가 마음에 와닿는다. 외상센터 팀원들의 생명을 구하는 열정이 대단하다는. 일본 의학 드라마와는 차원이 다르다. 한국 드라마 특유의 과감한 설정과 스케일이 대단하다. 한국 드라마의 저력을 봤다. 웃음도 있고 눈물도 있다며 액션과 감동, 유머까지 특히 백강혁의 유머러스한 대사에 살짝 웃기는 순간이 최고다. 일본 병원에도 이런 의사가 필요하다. 의료의 힘듦이 전해진다. 글로벌 퀄리티 인정. 넷플릭스 오리지널 중 top class. 세계에 자랑할 만한 드라마. 매회 손에 땀을 쥐게 한다. 특히 응급 상황에서의 긴박한 묘사와 팀원 간의 현실을 잊을 정도로 몰입했다. 백강혁과 양재원 외에도 간호사 천장미와 팀원들의 활약 조연들도 다 매력적이다. 한국 드라마의 진화를 느낀다. 넷플릭스 오리지널로서의 완성도에 기대 이상이었다. 수술 장면의 리얼함과 세트의 디테일에 감탄하며 일본 드라마에서는 여기까지 안 한다. 주인공 외 조연들의 배경 이야기가 부족하다. 서브 캐릭터의 과거를 더 알고 싶다.
한국 병원 사정이 이해하기 어렵다. 코드블루나 도쿄 엠이알 같은 일본 의학 드라마 코드블루보다 화려하다거나 도쿄 엠이알에 비해 액션이 많다. 백강혁의 과감한 행동에 이게 한국의 점프력인가? 일본 시청자들은 중증외상센터에서 백강혁의 매력, 화려한 연출, 감동적인 팀워크, 그리고 한국 드라마 특유의 독창성을 특히 좋아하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이 드라마는 일본 내 K-드라마 팬뿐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여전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드라마 중증외상센터에 대한 일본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